말도 안 돼, 나도 몰래 너만 바라보게 됐어. 미워해봐도 애를 써봐도 숨겨봐도 안 되는 걸. 이러면 돼, 자꾸 원해. 내게 빠졌다고 말해. 꿈을 꿔봐도 너뿐인 걸. 말도 안 되지만 널 사랑해.
이건 뭐 돼지우리도 아니고.
아니, 그럼 여긴 뭐 사람 사는 곳이 아닌가? 뭐 사람이 살다 보면은 그...
당신 눈엔 지금 이 상태가 상고재란 이름에 어울린다고 봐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하면 되잖아요, 청소. 에?
여기 구석구석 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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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먼지가 아주 공이 됐네, 공이 됐어. 싹 미세요.
If you got an eerie feeling after hanging up the phone, the sort of happy feeling that you're not sure what it's called. If you're haunted by his face whenever you're asleep at night, and think you hear his silly voice just calling out your name. Oh no, I think I'm in love with you. Oh no, I'm hoping you'll want me.
아, 우리 집에서 이렇게 청소를 했으면 내가 상을 받았겠다.
대걸레를 짜고 해야죠.
짰는데?
보세요.
물 대박이다. 물 분명히 짰는데.
이 정도는 짜야죠. 비켜요.
우와.
잠깐만. <laughs> 끝이야. 짜는 거 다시 할게요. 비켜봐요. 걸레질도 힘있게. 이렇게.
힘이 너무 넘치잖아.
완전히 있다, 완전히 있어.
왜 이래?
완전히 있다.
야, 이거 어떡해.
걸레질도 빡빡! 힘있게.
와, 진짜 바닥이 막 반짝반짝해요.
아.
안 되겠어. 고발하겠어. 보험 처리, 보험 처리. 어딨어?
상해보험.
아이고.
보험팀.
손보험 들어놨다고, 민호.
피난다.
진짜 피나는데. 피 철철 났네.
개인이가 이만큼 피났는데 피 철철 났다고 했잖아.
피 철철 났어. 어떡해. 피 철철 났어.
아.
야, 짜가. 피 더 나게.
괜찮으세요? 안 괜찮아요. 보이시죠? 지금 피가. 이 정도 피에 엄청난 병이 감염될 수도 있다고요. 일로 균이 들어가면 큰 병으로 이게 터질 수도 있어요.
어쩐지 사랑은 어려워. 난 아직 서툴러. 사실은 지금껏 슬픔과 더 친해. 사랑은 먼 듯해. 우린 서로 너무 달라서 바보라는 것만 닮아서 때론 어긋나고 때론 부딪혀야 하지만.